안녕하세요. 이 세상 최저가를 찾아 드리는 우주왓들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 갖고 싶었던 lg 전자 그램 15인치 코어 울트라 5 최저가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좋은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릴 기회가 찾아왔네요. lg 노트북 좋은 거 누가 모르나요 급하니까 스펙 설명은 뒷부분에 하고 바로 가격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기존 정상 가격 무려 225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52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와우 전용 즉시 할인 86500원 카드 즉시 할인 262960원 추가 할인 까지 지금 할인 폼이 아주 미쳤습니다. 그래서 얼마냐구요? 225만원짜리 LG그램 15인치 노트북을 무려 138만 540원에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남들보다 무려 8 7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정보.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거의 반값 세일이네요. 구독 안 누를 수가 없겠죠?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당장 확인하고 싶으실 텐데요. 우선 이런 특가는 자주 하는 게 아니고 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두었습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은 이미 구매 링크로 들어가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나 할인 혜택이 종료되었다 해도 절대 실망하지 시 마세요. 제가 또 할인 정보를 가져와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램은 얼마나 가벼울까요? 무려 1199g으로 그램답게 매우 얇고 가볍습니다. 디스플레이는 WQXJ 초고해상도로 프로페셔널 디스 디스플레... 플레이입니다. 또한 40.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재현율은 무려 DCI-P3 99%나 되기 때문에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모든 색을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빛 반사를 낮춘 안티글레어 패널이 탑재되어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신 인텔 13세대 CPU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시감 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음향인데요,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영화관 같은 체험을 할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도시빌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슬림한 바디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